공짜로 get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쭉 얹어두세요. 오 분 십 분 있으면 알아서 코팅이 돼요. 짱으로 좋습니다. 알려줘요 선덕 뷰티홈. 오늘도 제가 또 기가 막힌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저의 모든 계정, 뭐 인스타, 유튜브 등등등에 댓글 플러스 디엠으로 저한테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원장님 피부는 왜 그렇게 좋으세요? 제가 일 번으로 소통해드린 내용이 뭐냐면, 저는 정말 예전부터 아토피가 심했습니다. 굉장히 괴로움을 많이 겪었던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면 못 믿어하세요. 근데 절대 진심이거든요. 저의 지인들은 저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피부관리에 정말 신경을 엄청나게 곤두세워서 쓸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피부과 가서 레이저 받았어요. 근데 오히려 더 붉어지고, 그러니까 더 속상하고, 오히려 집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케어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진정을 아침 저녁으로 하면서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가성비 원, 투, 쓰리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에 여러분들 도망가지 마세요. 첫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제로이드 인텐시브 리치 크림. 피부과에서 피부 아프다고 처방받잖아요. 그러면 실비보험돼요. 공짜로 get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피부과에서 인정한 제품이에요. 저는 클렌징 할 때 씁니다. 얘로 이틀이나 했어요. 이틀이나. 얘가 리치한 제형이에요. 리치한 제형. 처음에 정말 핸들링을 열심히 해요. 그러다 보면 계속 유화가 돼. 눈썹에 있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까지는 얘가 지워주진 않아요. 하지만 나머지는 계속 핸들링을 하면 정말 깔끔히 지워지고, 거기에서 팁이 하나 있어요. 워터 클렌저. 약간 약산성, 제일 약한 걸로 마지막에 우리 아가용 엉덩이 물티슈로 그걸 묻혀서 같이 한번 닦아내면 정말 기가 막혀요. 피부가 클렌징을 했는데 뭔가 크림을 바른 것 같아. 반질반질해요 진짜. 클렌징으로 진짜 여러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진짜. 사실 제가 이렇게 피부가 아픈 날은 세안을 제가 갖고 있는 클렌저 중에 비건 약산성 이런 거 있거든요. 젤 타입으로 된 거. 그거를 살짝 해요. 그 다음에 뭘 하냐, 내가 쓰고 있는 스킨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냥 쭉 짜서 믹싱을 해. 뿌연 물처럼 변해요. 그거를 얼굴에 다 열심히 해요. 그러면 어느 순간 다 스며들어 있어요. 피부가 살짝 당기면서 반질반질해져요. 그럼 그 다음에 뭐예요? 슬리핑 팩처럼 쭉 바르고 그냥 자요. 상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적정한 방법을 해서 케어를 해줘야지 훨씬 좋아지는데, 피부가 되게 아프고 막 힘든데 뭘 또 얹고 뭘 얹고 더 트러블 나는 경우 너무 많지 않아요? 제가 하는 방법으로 얘를 한번 해보신다면 놀라운 효과를 얻으실 거고, 다음날도 내가 피부가 또 따갑고 아프잖아요. 그럴 때도 스킨에다가 얘를 꼭 타서 믹싱을 해서 그냥 스킨 쓰지 마시고 꼭 써보세요. 정말 피부 진정이 진짜 좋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코비엔의 유카 자생크림. 브랜드에서 알려주듯이 스스로 자생한다는 크림이래요. 보통 젤 제형들이 뭐가 문제냐면 미끄덩미끄덩 하잖아요. 근데 막상 스며들고 나면 뭐가 있어요? 건조해져서 저는 젤 제형을 생각보다 좋아하지 않아요. 오히려 리치한 크림 제가 훨씬 좋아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발랐어. 근데 갑자기 물처럼 변하는 거예요. 물처럼 변하더니 쏙 스며들어. 쫀쫀한 게 건조해지지가 않는 거야. 제가 이렇게 코 옆에, 그 다음에 여기 밑에가 이렇게 각질이 좀 일어나요. 그래서 얘를 또 한번 여기다 발라봤어. 신기하게 바세린 발라서 이렇게 쑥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처럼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신기하다. 사람들 계속 저한테 뭐 레이저 하셨어요? 피부가 왜 그렇게 좋은 거예요? 특히나 전 너무 신기했던 게 일단 따가운 게 너무 없어지니까 진짜 좋은 거예요. 그래서 또 그때부터 내가 열심히 한번 여러 찾아봤어. 유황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유황? 유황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유황온천 우리 어렸을 때 할머니랑 엄마 아빠 쫓아 많이 다녀봤잖아요. 그때 뭐라 그래요? 엄마, 피부가 부들부들해지는 게 너무 좋다. 아, 유황이라는 게 뭐 가려움, 뭐 따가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거였더라고요. 화장품에 딴 데는 유황이 많이 안 들어있대요. 근데 얘는 유황이 또 엄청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 이후로 요즘 저는 뭐냐면 이거 팩하는 거에 완전 올인해 있어요. 좀 사실 추천하자면 팩 붙이기 전에 듬뿍 바르고 주무시면 너무 좋아요. 팩 못 붙이시는 날에는 그냥 정말 슬리핑 팩처럼 쭉 얹어두세요. 오 분 십 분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꾸덕꾸덕하니 알아서 스며들고 알아서 코팅이 돼요. 근데 그 코팅된 느낌이 불편한 게 아니라 다음날 세수할 때 기분이 너무 좋아. 부들부들 미끈미끈. 알아보니까 대용량도 있더라고요. 백 밀리리터짜리, 얘는 오십 밀리리터짜리고. 저는 저희 딸도 지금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짱으로 좋습니다. 세 번째로 바이오더마의 시카비오 리페어 크림. 바이오더마는 soothing soothing한 걸로 정말 유명하다는 거. 우리 딸이 올리브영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엄마, 내가 올리브영에서 이거 하나 사왔어. 내가 요즘 얼굴 각질이 좀 나더라고. 얘가 올리브영에서 일 등이래. 그래서 사왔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앞서 소개한 제로이드 리치크림으로도 클렌징을 하지만 얘도 제형이 리치한 게 아주 꾸덕꾸덕한 게 아주 하기 딱 좋더라고요. <laughs> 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부들부들하면서 리치한 느낌인데 얘는 꾸덕꾸덕하면서 리치한 느낌이에요. 수분 드레싱 크림이라고 별명이 지어졌더라고요. 얘가 시카비오란 이 성분이 내 피부를 진정해주고 가려움도 없애주고, 그리고 가격이 정말 착해요. 누구나 그냥 쓰시기에 너무 좋은, 얘 또한 클렌징부터 시작해서 나이트 크림처럼 쓰기까지, 그리고 슬리핑 팩처럼 쓰기까지도 완전 좋은 정말 에스오에스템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보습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약간 파운데이션에 살짝 섞어서 사용해도 될 만큼 쫀득쫀득하면서 딱 달라붙는 그 느낌이 있더라니까요. 우유를 되게 되직하게 만들어서 내 피부에다 얹은 것처럼 뽀사시해지는 그 느낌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오늘 갓성비 원, 투, 쓰리를 준비하면서 되게 마음이 편했어. 왜? 내가 그동안 너무 오랜 시간 해왔던 거기 때문에 진짜 찐찐찐찐 리뷰인 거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꼭 한번 해보세요. 깜짝 놀라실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